저는 지금부터 한국 기업의 실체를 폭로하겠습니다. 한 미국인 여성이 진지한 모습으로 컴퓨터 앞에 앉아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 그녀는 자신이 쓴 글을 보면서 비장한 표정으로 다짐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주부로 살고 있는 오브리라고 합니다. 제가 결혼에 골인하기까지 무려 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연애만 십 년을 하다 보니 결혼까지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남편과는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갖기 위해 이것저것 많은 걸 해봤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갖는다는 게 쉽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긴 시간을 함께 견뎌낸 남편과 저에게는 꿈꾸던 순간이 찾아왔답니다. 바로 아이를 갖게 된 거였어요. 산부인과에서 초음파를 하면서 아이가 뱃속에 자리 잡았다는 말을 들었을 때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감격스럽더군요. 임신하는 내내 남편과 저는 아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었답니다. 저희 아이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어떤 아이로 자라날까 궁금해하며 매일 밤 잠들기 전에는 아이의 미래에 대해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남편은 똑똑하고 듬직한 아들이 낳았으면 좋겠다고 했고, 저는 씩씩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딸이 낳았으면 한다고 했어요. 출산이 다 되어갈 즈음 아이 옷도 미리미리 구입해서 옷장을 가득 채워놨고 아이 방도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으며 태어날 아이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십 개월이라는 기나긴 시간이 흘러 드디어 아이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어요. 분홍분홍한 피부에 오밀조밀한 이목구비를 가진 아기는 정말 사랑스럽기 그지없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빼닮았는지 제 얼굴을 빼닮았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것 같았어요. 하지만 갓 태어난 아기치고는 오뚝한 코를 가져서 훗날 미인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병원에서 퇴원한 뒤에는 매일매일이 행복한 육아의 연속이었어요. 바쁘다 보니 힘들 때도 있었지만 아이의 사랑스런 웃음소리에 피로가 싹 달아나곤 했습니다. 그런데 좀 지나고 나서부터 아이에게서 이상한 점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어요. 그때만 해도 육아초보였던 제게는 그저 지나가는 증상쯤으로 여겼었답니다. 별일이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 증상은 점점 심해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모유를 먹이면 자주 토하는가 하면 아무리 먹여도 배가 차지 않는 듯 칭얼거리곤 했거든요. 기저귀를 갈 때마다 매번 묽은 변을 쏟아내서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신생아들에겐 흔한 일이려니 했는데 아이의 증상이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이제는 모유만 갖다 대면 먹지는 않고 울기 바쁘더라고요. 너무나 걱정되는 마음에 저는 유명하다는 병원은 죄다 찾아다니면서 소화기내과와 소아청소년과 할 것 없이 아이를 데리고 다니면서 검사를 시켰어요. 아이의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데는 한 달도 좋게 넘게 걸리더군요. 하지만 한 달을 걸려서 결과가 나오면 다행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기다려서 결과를 들으러 가면 어떤 병원이든 아이의 뚜렷한 병명을 찾지 못했거든요.
의사들은 마치 짠 듯이 입을 모아 아직 어려서 적응하는 과정일 거라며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제 불안감만 커져갔어요. 이러다간 아이의 영양 상태가 나빠질 게 눈에 선했거든요. 병원을 전전하느라 집안 살림은 엉망이 되어버렸고 남편과도 매번 싸우기 바빴어요. 어느 날 제 얼굴을 보려고 화장실 거울을 보는데 매일 밤 우는 아이를 달래느라 잠을 못 자 다크서클은 턱 밑까지 와 있었습니다. 그때 정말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몰라요. 아이는 상태가 더 안 좋아져 포동포동해야 할 볼이 점점 오목하게 파이기 시작했어요. 쏙 들어간 눈에 헬쑥해진 얼굴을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이러다간 안 되겠다 싶었어요. 정말 답답해 마음을 털어놓을 곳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찾아간 곳은 절친한 친구 이자벨라의 집이었습니다. 그 애는 저희 사정을 다 알고 있었거든요. 이자벨라는 울먹이는 저를 꼭 껴안아주며 얼마나 힘들었냐고 위로해줬어요. 그때 얼마나 한없이 고마웠는지 모른답니다. 그 애는 미국의 병원들이 얼마나 비싼지, 얼마나 많은 돈을 쓰며 병원을 다녔을지 걱정해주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계속 들어주던 이자벨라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문득 생각지도 못한 제안을 해주는 거 아니겠어요? 미국에서 병명조차 알 수 없다면 차라리 해외 병원으로 눈을 돌려보는 건 어떻겠냐고 말이에요. 저는 순간 의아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의료 쪽으로는 미국이 최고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설령 해외로 간다 해도 어느 나라의 어떤 병원을 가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제 눈치를 읽었는지 이자벨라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어요. 한국 병원은 어때? 한국이요? 머릿속에 물음표가 가득 떠올랐어요. 미국을 제외한 의료 선진국이라면 유럽이나 일본이 먼저 떠오르는데 왜 하필 한국 병원을 추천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이자벨라는 자기 남동생이 한국에서 백혈병 투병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당시 남동생의 상태가 위험할 수 있었는데 한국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기적적으로 완치 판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남동생은 한국에서 빠른 검사 시스템 덕분에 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었고 빠른 진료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때 당시 이자벨라도 검사 결과가 미국보다 훨씬 빠르게 나오니 정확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오히려 의료진의 실력이 출중해서 안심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병원비가 미국의 반값보다 더 저렴해서 경제적 부담도 덜었다는 말에 귀가 쫑긋해졌습니다. 솔직히 소중한 저희 아이이지만 매번 다른 병원에서 새로운 검사를 받을 때 나오는 비용을 쉽게 댈 수는 없었거든요. 거기다 이자벨라는 한국 병원의 입원실도 쾌적하고 간호사들도 친절해서 입원 생활이 편했다고 알려줬어요. 과장 좀 보태서 마치 호텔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서비스가 훌륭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보니 점점 희망이 생기는 것 같았어요. 더 늦기 전에 한국에 가서 아이의 치료를 받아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자벨라가 한국에 대해서 얘기해주기 전에 한국에 대해서 좀 알고 있는 상태였어요. 결혼을 하기 전 한국인에 대해 강렬한 인상을 받은 계기가 하나 있었거든요. 사실 그전부터는 한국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그 일이 있고 난 이후로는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이 완전히 바뀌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땐 미국 국적을 가진 글로벌 항공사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워낙 규모가 큰 항공사인 만큼 전 세계 곳곳에 노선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여러 국적의 동료들과 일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매일같이 비행에 비행을 거듭하던 어느 날, 평생 잊을 수 없는 사건이 터졌어요. 비행 스케줄은 오렌지 카운티에 위치한 존 웨인 공항을 출발해 워싱턴주의 시애틀로 향하는 거였습니다. 늘 하던 대로 기내 업무에 한창이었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날은 유독 날씨가 험악하더라고요. 그런데 마침 갑자기 저희가 탄 비행기가 그만 거센 난기류에 휘말리고 만 거예요. 그 난기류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비행기는 통제불능 상태나 다름없었어요. 비행기를 자주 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난기류는 비행기 안전을 위협하는 가장 무서운 존재 중 하나잖아요. 공기의 흐름이 불규칙해지는 데다가 난기류가 어디서 발생할지 예측하기도 사실상 불가능해서 대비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보통 난기류를 만나게 되면 객실 선반에 들어있던 승객들의 짐들이 떨어지는 건 꽤나 자주 있는 일인데 그날만큼은 차원이 다를 정도로 아수라장이 되더군요. 아예 음료수 카트가 허공으로 날아오를 정도였으니까요. 차가운 금속재 카트였는데도 그렇게 천장으로 확 떠버리는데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요. 저를 포함한 다른 승무원의 몸이 천장과 벽에 처참하게 부딪히는 광경을 보면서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답니다. 승객들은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는 데다가 아이들은 울음을 터뜨리기까지 해서 기내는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 따로 없었어요. 지금껏 항공사에서 일하며 여러 번 난기류를 겪어봤지만 이 정도 수준은 처음이라 아무리 베테랑인 저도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되면서 손발이 후들거렸고 심장은 미친 듯이 쿵쾅거리더군요. 물론 회사에서는 이럴 때를 대비해 꾸준히 교육을 시켜왔어요. 난기류를 만났을 때의 대처법은 물론이고 위급한 순간에도 승객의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사명감을 심어주기 위해 노력했답니다. 회사에서 그런 훈련을 받은 덕분인지 머릿속으론 당황스럽고 무서웠지만 어떻게든 최대한 매뉴얼에 맞춰 행동하려고 안간힘을 썼어요. 하지만 훈련 때처럼 쉽게 되지는 않더군요. 손부터가 덜덜 떨렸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한 승무원이 눈에 띄는 거 있죠. 한국에서 온 오미나라는 승무원이었어요. 제가 알기로 미나 씨는 승무원 경력이 그리 길지도 않은 신입이었거든요. 미나 씨조차도 이런 강도의 난기류는 처음 겪어봤을 텐데 미나 씨는 놀랍게도 당황하는 기색 하나 없이 승객들에게 안전벨트를 매라고 안내방송을 하는 거예요. 목소리에서 묻어나는 믿음직함과 침착함은 저마저도 안심이 될 정도였다니까요. 미나 씨는 그렇게 안내방송을 한 뒤에 통로에 굴러다니는 음료수 카트를 치우려다가 발목을 크게 삐어버렸어요. 카트에 부딪힌 발목은 순식간에 부어올랐고 보기에도 너무 고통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믿을 수가 없는 광경이 펼쳐지더군요.
미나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통로를 가로질러 승객들을 돌보는 게 아니겠어요? 고통에 찡그린 표정을 감추려 애쓰며 승객들의 안전을 위해 자기 몸을 사리지 않고 헌신하는 모습에 저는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는지 존경하는 마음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미나 씨는 기체가 안정될 때까지 쉴 새 없이 통로를 오갔어요. 승객들을 안심시키고 부상자들을 돌보느라 자신의 상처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여곡절 끝에 네바다주에 있는 리노 국제공항에 무사히 비상착륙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슬픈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나 씨가 그 이후에 육 주 동안이나 병원에 입원해야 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하지만 미나 씨 덕분에 몇몇 승객들만 다치는 정도로 피해를 줄일 수 있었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저는 한국인들에 대해 각별한 애정을 갖게 되었어요. 미나 씨에게서 느꼈던 강인함과 희생정신은 단순히 개인적인 특성이 아니라 한국인 특유의 정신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이자벨라를 만나 한국병원에 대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고 난 후 저는 한걸음에 집으로 달려갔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남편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다 말해주었습니다. 이어서 저는 한국에서 아이를 치료하면 어떨까 하고 살며시 제안을 했어요. 이자벨라에게 들은 이야기를 줄줄 읊어대니 남편의 눈빛이 진지해지더라고요. 아이가 매일같이 앓는 모습을 지켜보는 게 남편에게도 큰 고통이었을 테니까 말이에요. 저조차도 아이의 작은 신음소리에 가슴이 미어지는데 남편 입장에서도 병원을 전전하며 좋아지지 않는 아이의 상태에 속이 타들어가고 있었을 거예요. 잠시 고민하던 남편은 이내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한다며 한국행을 결정했습니다. 남편의 직업이 개발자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디서 일하든 노트북만 있으면 일하는데 큰 문제가 없으니까요. 다행히 남편이 회사의 사정을 말씀드리며 퇴사를 통보하자 대표님은 흔쾌히 배려해 주시면서 아이의 쾌유를 빌어주셨다고 하더군요. 떠나기 전 할 일이 태산이었지만 아이의 건강을 되찾는 게 우선이라는 일념으로 밤낮 없이 뛰어다녔어요. 짐을 싸고 서류를 준비하고 비행기표를 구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하루가 사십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답니다. 그렇게 정신없는 나날들을 보낸 끝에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우여곡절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해 입국 심사를 받는 동안 제발 한국에서는 아이의 병이 무엇인지 발견돼서 치료를 했으면 좋겠다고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공항을 나서자마자 남편은 휴대폰을 꺼내 무언가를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미리 알아본 카셰어링 앱을 설치하느라 여념이 없더라고요. 몇 번 터치만으로 주변에 있는 자동차를 쉽게 빌릴 수 있다는 점이 참 편리했답니다. 빌리는 것도 간단했지만 정작 놀라운 건 대여한 차량들의 상태였어요. 말끔히 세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내부 청결 상태도 흠잡을 데 없이 깔끔했거든요. 덕분에 기분 좋게 아이를 태우고 한국의 도로로 나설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운전하는 도로를 보면서 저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답니다.
앞에 펼쳐진 도로 한복판에 선명한 분홍색 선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처음엔 제 눈이 이상해진 건가 싶더라고요. 도로에 이렇게 화사한 색깔이 칠해져 있다니 신기하기 그지없었거든요. 남편 반응은 어떤지 궁금해서 운전석에 있는 남편을 흘깃 쳐다봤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이었어요. 남편한테 저 분홍색 선이 신기하지 않냐고, 저 분홍색 선은 뭐길래 여기 칠해진 걸까 하고 물었더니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 씩 웃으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선 이걸 차량 유도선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운전자의 시선을 확 사로잡는 색상으로 헷갈리는 길에 대해 안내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 덕분에 운전자들이 전방을 주시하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사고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색깔 덕분인지 길을 헤매는 일 없이 남편도 술술 잘 운전해서 가더라고요. 남편한테 어떻게 그렇게 한국 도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냐고 물어보자 알고 보니 남편은 한국에 오기 전에 운전을 하기 위해서 한국 도로에 대해서 미리 알아봤다고 하더군요. 그걸 알아보면서 차량 유도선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 차량 유도선 덕분에 한국에서는 교통사고가 사십 퍼센트 넘게 줄었다고 하는 거 있죠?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한국인의 머리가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했답니다. 일주일 후 저희 부부는 초조한 마음으로 병원을 찾았어요. 주치의 선생님께서는 한참 동안 컴퓨터 화면을 들여다보시더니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입을 떼셨습니다. 알고 보니 저희 아기는 아미노산 대사 이상 질환을 앓고 있다는 거예요. 단백질을 먹으면 제대로 소화시키지 못하는 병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유든 분유든 아마 다 소화를 못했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이는 꼭 특수분유를 먹어야만 한다는 말씀에 머리가 띵해질 지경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아이의 병이 나을 수 있는 방법만 들을 수 있을 줄 알았지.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을 줄은 꿈에도 몰랐었거든요. 한순간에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 들었어요. 남편 얼굴도 하얗게 질려서는 허탈한 웃음을 짓고 있었습니다. 주저앉아 버린 저희를 보시고는 의사 선생님께서는 다행스럽다는 말씀을 꺼내셨어요. 한국에서는 특수분유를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미국의 십분의 일 수준이라서 부담이 없을 거라고 하시더군요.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분유라도 먹여보라는 말씀에 그래도 작은 희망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이 정도 진단도 받을 수 없이 모두 이상 없다고만 말을 했었거든요. 처방전을 들고 병원을 나서는데 남편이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검색하고 있더라고요. 아마도 특수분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 모양으로 보였어요. 저도 궁금한 마음에 옆에 바짝 붙어 같이 화면을 들여다봤습니다. 한국 특수분유에 대해서 알아본 지 몇 시간이 지났을까 저희는 새로운 사실 하나를 알게 되었어요. 한국에 매일유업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특수분유를 만들어왔다는 정보가 눈길을 끌더군요.
이 회사는 이십오 년 동안 매년 이백억씩 손해를 보면서도 저희 아이 같은 특이질환 아이들을 위해 묵묵히 분유 생산을 이어왔다는 거 아니겠어요? 일 년에 두 번씩은 공장을 완전히 멈추고 오로지 특수분유만을 생산하는데 그렇게 만든 분유의 구십 퍼센트가 결국 폐기된다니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요. 이십오 년 동안이나 그 막대한 손해를 감내하면서 특수분유의 생산을 이어온 걸 보니 아이를 위한 매일유업의 헌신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는 조직인데 이윤을 포기하면서까지 아이들의 건강을 신경 쓴 거니까요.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힌 건 분유 가격이었어요. 이 매일 유업의 특수분유는 저희가 아는 미국 특수분유 가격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게다가 양도 훨씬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좋은 품질의 분유를 싼 값에 구할 수 있다니 정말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에게 먹일 분유도 해결했겠다. 이제 분유를 어떻게 살지 고민이 되었어요. 한국에 오기 전에 알아본 바로는 한국인들은 직접 장을 보러 다니기보다는 인터넷 배송을 많이 이용한다고 하더군요. 배송 속도가 엄청 빨라서 인터넷 배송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배송이 빠를지 궁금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저희는 쿠팡이라는 앱을 깔아서 특수분유를 주문해봤어요. 주문을 마치고 잠에 들었는데 다음날 저희는 현관문을 열어보고 나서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답니다. 제가 주문한 그 분유가 말끔하게 포장되어 곱게 놓여 있었거든요. 밤사이에 이렇게 빨리 배송이 될 수 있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아무리 빨라도 좋게 이 주는 걸리거든요. 저는 택배 상자를 집어들고 남편에게 달려가 이 광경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집 앞에 택배를 놓을 수 있냐고, 이번에야 운이 좋아서 훔쳐가지 않았지. 이렇게 둬서 누가 훔쳐가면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어요. 진짜 미국에서 이러면 배송사에 연락해서 따져야 하는 심각한 문제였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제 놀람과는 달리 담담한 반응이었답니다. 오히려 제가 모르는 걸 알려주듯 싱긋 웃으며 설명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한국에서는 도둑 맞을 걱정 없이 택배를 집 앞에 놓고 가도 된다는 거예요. 누구도 함부로 남의 물건을 가져가지 않는 게 이곳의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한국에서는 길바닥에 지갑이나 핸드폰을 잃어버려도 그대로 있는 게 당연하다고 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사회적 신뢰가 높은 선진국이기 때문에 남의 물건을 쉽게 훔쳐가지 않는다고 설명해줬답니다. 저는 남편의 말을 듣고 미국에 살았을 때 항상 치안을 걱정하면서 길거리를 다니던 기억이 났어요. 그땐 심지어 집에 들어가는 순간까지도 주변에 누군가가 없는지 두리번거리면서 살펴봐야 할 정도로 엄청나게 긴장 상태로 돌아다녀야 했거든요. 미국은 그 어디를 가든지 경계를 풀 수가 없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굳이 누군가에 의해서 다칠까봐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나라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어느 날 아침 남편이 갑자기 한국에 있는 회사에 면접을 보러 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면접 장소가 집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 아침에 자동차를 몰고 가도 되겠냐고 물어봤어요. 오늘은 다행히 일정이 따로 없어서 남편한테 차를 써도 될 것 같다고 말을 했답니다. 남편이 차를 타고 이미 면접을 간 상태였는데 저는 달력을 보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필 오늘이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가기로 한 날이었거든요. 병원이 꽤 멀리 있어서 차로 갔어야 했었지만 이미 남편이 차를 끌고 나간 상태여서 어쩔 수 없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던 찰나 문득 전에 읽었던 어떤 기사가 떠올랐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 읽었던 기사였는데 그 기사는 어떤 한 외국인 기자가 일주일 동안 한국 지하철만 타보고는 세계 최고의 지하철이라고 극찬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사실 그때는 지하철인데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서 별 감흥이 없었거든요. 기자가 한국을 좋아하는 나머지 과장해서 쓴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마침 한국인이 직접 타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애를 데리고 지하철역을 타자마자 생각이 백팔십 도 달라졌어요. 일단 역사 내부가 너무 깨끗한 거예요. 바닥은 물론 구석구석이 먼지 하나 없이 반짝거렸습니다. 뉴욕 지하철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말을 잘 모르는 제게 너무 고마운 점이 있었는데 바로 지하철 매표기에 외국어 선택 버튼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영어로 표를 살 수 있었습니다. 저처럼 방향 감각이 없는 사람도 헤매지 않고 찾아갈 수 있게 역 안에 안내 표지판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한글뿐 아니라 영어와 일본어 그리고 중국어로도 쓰여 있었고 그림으로도 표시되어 있어서 누구라도 쉽게 길을 찾을 수 있게 배려한 게 인상 깊더군요. 그리고 또 하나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저희 아기가 몸이 약해서 먼지 때문에 숨쉬기가 힘들까봐 걱정이 많았거든요. 하지만 스크린도어 덕분에 승강장 공기가 맑고 쾌적해서 안심하고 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뛰어넘는 장점이 있더군요. 바로 한국 지하철에서 만난 사람들의 놀라운 배려심이었습니다. 그날도 사람이 많아서 지하철에 빈자리가 없었어요. 아기를 안고 서 있자니 다리가 금세 아파오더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열차 끝쪽에 기대어 서 있었습니다. 그쪽에 사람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 그림으로 미루어 봤을 때 아이를 데리고 있는 보호자도 앉을 수 있는 자리로 보이더군요. 하지만 자리에는 할머니와 할아버지들이 전부 앉아 계셨기 때문에 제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없었습니다. 아이도 힘들었는지 칭얼거리기 시작하더군요. 그런데 그때 바로 앞에 앉아 계시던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시는 거 아니겠어요? 깜짝 놀라서 저도 모르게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아이가 울부짖어 할아버지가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줄 알았거든요. 그 순간 할아버지께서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국말을 잘 몰라서 정확히 알아듣진 못했지만 손짓발짓을 보니 뜻을 바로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아기 엄마가 힘들어 보이니 자기 자리에 앉으라는 거였습니다. 저는 살짝 민망해서 괜찮아요라며 고개를 저었는데 할아버지는 자기도 괜찮다며 계속 앉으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옆에 계시던 할머니까지 합세해서 앉으라고 하시는 바람에 더는 사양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렇게 아기를 안고 자리에 앉았는데 옆자리에 할머니께서 저희 아이랑 놀아주시기 시작했어요. 할머니의 다정한 미소에 절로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덕분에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편하게 앉아서 갈 수 있었답니다. 내릴 때 몇 번이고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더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괜찮다며 오히려 환하게 웃어주시더라고요. 아기와 저를 배웅해주시던 그 모습이 잊혀지지 않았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인들의 따뜻한 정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르는 사람한테도 기꺼이 자리를 내주고 아이를 돌봐주시는 모습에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에 와서 정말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는 순간이었어요. 마음이 따뜻해진 채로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한국 지하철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병원에 도착할 수 있었답니다. 그날 저녁 면접을 마치고 돌아온 남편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한 뒤 문득 밖에 나가 걷고 싶은 마음에 남편에게 산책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밖에 나가서 걷고 싶으면 그냥 걸으면 된다면서 별거 아니라는 듯이 대답하는 거 있죠? 깜깜한 밤에 밖에 밤거리를 거니는 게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던 저로서는 남편의 대수롭지 않은 반응이 의아했습니다. 저는 나가지도 못하는데 약 올리는 거냐고 남편을 째려봤어요. 남편은 그 눈빛을 느꼈는지 한국의 밤거리는 미국이랑은 다르다고 설명하기 시작하더라고요. 한국은 밤에 돌아다녀도 위험하지 않은 곳이라며 호신용품 같은 걸 가지고 다닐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남편의 말을 쉽게 믿을 수가 없었답니다. 반신반의하는 표정을 짓자 남편은 제 손을 잡더니 집 밖으로 저를 이끌었어요. 밖은 어두웠지만 가로등 불빛이 은은하게 길을 밝혀주고 있더군요. 저는 여전히 불안한 마음에 주위를 살피며 조심조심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저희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어요. 다들 정말 별일 없다는 듯 제 갈 길만 가더라고요. 게다가 밤인데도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여자 혼자 다니는 모습도 심심찮게 보였답니다. 이 광경을 보며 낮에 지하철에서 겪었던 일이 떠올라 남편에게 들려줬어요. 남편은 제 얘기를 듣더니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다음에는 같이 지하철을 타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밤거리를 걸으며 한국 생활에 대한 소감을 나누기 시작했고 결국 저희 둘 다 한국행을 잘 선택했다는 결론을 지었어요. 희귀병을 앓는 아이에게 좋은 치료를 받게 해줄 수 있고 무엇보다 치안 걱정 없이 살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한국에서 정착하는 것까지 고민하게 됐답니다. 그러려면 영주권이 필요할 텐데 어떻게 받을 수 있을지 남편과 알아보기로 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저는 오랜만에 미국의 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답니다. 저희 아이같이 희귀병으로 고생하는 아이를 위해 한국에서의 치료 경험을 자세히 썼습니다. 그리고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특수분유를 만드는 한국의 훌륭한 기업 이야기도 함께 적었어요. 저는 글을 가볍게 쓰고 잠을 푹 잤는데 다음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글은 하루 만에 수십만 명이 읽었고 댓글도 수백 개나 달렸거든요. 댓글에는 한국 생활에 대해 더 듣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었고 저희 아이와 같은 병을 가진 자녀를 둔 사람 등 수많은 사람이 제 글에 공감하며 호응해 주더라고요. 많은 댓글 중에서는 너무나도 좋은 한국에 나도 가서 살고 싶단 얘기가 제일 많았어요. 저는 한국에 관심을 갖는 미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글의 반응을 보는데 저희 가족의 삶을 바꿔준 고마운 나라를 더 널리 알리고 싶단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한국의 장점을 널리 전하는 게 저희가 한국에 보답하는 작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고마운 나라를 위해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계속 고민해 봐야겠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그러는데 이번에는 한국 명소와 맛집에 대해서 글을 쓸까 하는데 혹시 저희 같은 외국인이 꼭 알았으면 하는 명소나 맛집 같은 곳이 있을까요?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